안녕하세요. 송파구 의회 소식을 전하는 의회중계석 시간입니다. 제319회 임시회가 2월 19일부터 27일까지 9일간의 일정으로 개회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지금 살펴보시죠. 2월 19일 열린 제1차 본회의는 5분 자유발언, 제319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건, 구정연설, 결산검사위원 선임의건, 회의록에 서명할 의원 선임의건, 휴회의건이 진행됐습니다. 2월 20일부터 26일까지 각 상임위원회와 특별위원회는 2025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상정된 의안을 심사하였습니다.
송파구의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시설 행정사무조사 계획안 안건이 제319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임시회 지방의회 간 교류가 확대되어
2월 27일 열린 제2차 본회의에서는 5분 자유발언, 상정된 주요 안건 처리가 진행됐습니다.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국내 지방의회 간 교류협력 관한 조례안 등 2건, 문정이동 송파키움센터 운영사무의 민간위탁 재위탁 동의안 등 8건의 동의안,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시설 행정사무조사 계획안 건은 원안
전문성을 갖춘 민간에 재위탁하려는 것으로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본 계획안 제안 설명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서울특별시 송파구의회 청원심사.
가결되었습니다. 법정동 오륜동의 신설 촉구에 관한 청원의 건은 지방자치법 제88조에 따라 구청장에게 이송될 예정입니다.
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319회 송파구의회 임시회 5분 자유발언 내용 함께 들어보시죠.
본 의원은 송파의 소나무 수관 정비 사업이 단순한 환경관리 사업을 넘어 우리 송파의 유래와 환경에 맞춰 상징성을 더하고 정체성과 품격을 경화하는 중요한 사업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 일부 지역은 상대적으로 행정적 소외를 겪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래동을 적절한 기준에 따라 두 개의 행정동으로 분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보다 효율적인 행정 운영과 주민 편의를 증진할 수 있습니다.
풍납근린공원의 주변 환경을 문화거리로 조성하고 주민 접근성을 확대하기 위한 문화거리 조성에 관심과 투자를 촉구합니다. 앞서 살펴본 텐진바시 시장의 사례를 참고로 문화자원을 활용한 전략을 통해 풍납시장 활성화를 도모해 보기를 제안합니다.
친환경 소재의 현수막은 폐기 시에도 위해 성분이 없고 분해 기간도 짧으며 생산 공정에 있어서도 탄소 배출량이 제로에 가까우며 불용성 미세 플라스틱 불검출의 안전성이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오륜동 법정동 신설은 단순한 행정구역 조정이 아니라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이며 송파구 전체 발전을 위한 전략적 선택이 될 것입니다.
25년 1월 기준 송파구의 총 인구는 64만 9천 명, 그중 30%가 청년입니다. 서울시 25개 자치구 중 청년 인구 2위. 이 젊은 도시에 청년을 위한 과감한 투자나 정책 전환이 전무합니다.
감염병 예방을 실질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기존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및 위탁에 관한 조례를 폐지하고 예방접종 지원 체계를 통합 정비함으로써 앞으로 발생할 다양한 감염병 상황에 보다 신속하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면역력 약화로 발생하기 때문에 즉시 공중보건 대응이 필요한 호흡기 감염병과 성격이 다릅니다. 그리고 백신에 대한 임상 데이터가 해외 대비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그런데 송파구 보건소는 24년 하반기에 갑자기 코로나19 예방접종 시행비 4억 원을 대상포진 예상으로 변경하면서 의회와 일절 상의 없이 임의로 백신을 구매했습니다.
거점 거리 간의 주차 공간 조성을 제안드립니다. 구체적으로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 및 공공시설 인근 지역을 중심으로 개인 이동수단의 주차 공간 확보를 제안합니다.
따라서 송파구는 공공기관 및 민간시설을 대상으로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를 촉진할 수 있도록 재정적 지원을 확대하는 한편 구민을 대상으로 이와 같은 사업을 홍보하여 무장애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2025년 첫 시작을 알리는 본회의가 마무리됐는데요. 구민들의 일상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송파구의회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회 중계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